하루도 빠짐없이 식사 후마다 꼬박꼬박 이를 닦고 계십니까? 간식을 먹고 나서도 이빨 건강을 위해 양치질하기 위해 달려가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그 칫솔질을 멈추십시오. 제가 아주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도 이 습관을 아주 성실하게 계속하고 있다면 철수세미로 여러분의 이빨을 벅벅 긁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치아 마모와 노화 과정을 연구해온 김도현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급하게 올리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어제 제 진료실에서 일흔네 살 환자분이 오열하시는 모습을 봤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평생 성실하게 양치를 해오신 분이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식사 후마다 꼬박꼬박 이를 닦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성실함이 오히려 치아를 완전히 망가뜨린 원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을 때 그분의 표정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가장 안타까웠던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치아를 지키려고 열심히 양치하신 그 성실함이 오히려 치아를 빠르게 갉아먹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식사하고 바로 화장실로 가서 양치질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치아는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무서운 진실이 있습니다. 식사 후 입안은 산성으로 급격히 변하면서 치아 표면이 마치 달걀 껍질을 식초에 담근 것처럼 부드러워집니다. 바로 이 순간에 칫솔로 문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법랑질이 그대로 벗겨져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깨끗하게 닦는다고 생각하셨던 그 행동이 실은 사포로 치아를 갈아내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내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찬물에 살짝 시린 정도로 시작합니다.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바람만 불어도 이가 욱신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음식을 씹을 때마다 번개가 치는 듯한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이런 환자분들을 정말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그분들 모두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분명히 열심히 관리했는데 왜 이렇게 된 거냐고요? 그런데 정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 모든 고통은 단순한 타이밍 조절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단 한 시간의 차이가 치아 수명을 이십 년 이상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올바른 양치 시기를 모르고 계십니다. 식후 즉시가 아니라 정확히 언제 해야 하는지, 어떤 치약이 오히려 독이 되는지, 얼마나 세게 닦아야 하는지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양치 상식이 얼마나 위험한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습관 변화만으로 치아 수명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간에 끊으시면 가장 중요한 해결책을 놓치시게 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이해하실 겁니다. 댓글로 어느 지역에 거주하시는지 알려주시겠습니까? 지역마다 수돗물 불소 농도나 식습관이 달라서 치아 관리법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거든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 맞춤형 정보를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한 사례가 있습니다. 제 지인의 아버지이신 일흔두 살 김상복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평생 성실함으로 유명하셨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운동하시고 매 끼니마다 식사 후 정확히 삼 분 동안 양치를 하셨습니다. 스스로도 건강관리의 달인이라고 자부하셨죠. 주변에서도 김상복님처럼 철저한 분이 없다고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증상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찬물을 마실 때 앞니가 살짝 찌릿한 정도였습니다. 김상복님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나이가 들면 다들 그런 거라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두 달이 지나자 증상이 확연히 심해졌습니다. 숨만 쉬어도 치아가 시렸고 뜨거운 국물은 아예 입에 댈 수가 없게 됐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은 손자의 생일잔치 때였습니다. 케이크를 한 입 베어 물었는데 갑자기 이 전체에서 전기가 흐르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케이크를 뱉어내셨고 손자 앞에서 눈물까지 흘리셨다고 합니다. 평생 강인하셨던 아버지가 케이크 하나 때문에 우시는 모습을 보고 온 가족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셔서 김상복님의 생활 습관을 자세히 분석해 봤습니다. 원인은 바로 그분의 성실함 그 자체였습니다. 식사 직후 치아 표면이 산성에 약해진 상태에서 매번 힘껏 문지르셨던 겁니다. 삼 분 동안 쉬지 않고 말이죠. 그 결과 법랑질이 심하게 마모돼 있었고 특히 잇몸 경계 부분은 깊게 패여서 마치 비자 모양의 홈이 생겨 있었습니다. 거친 연마제가 들어간 미백 치약까지 사용하셨으니 상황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더 가슴 아픈 사례도 있습니다. 예순아홉 살 박미선님은 하얀 치아에 대한 로망이 있으셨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환하게 웃고 싶다는 마음에 미백 효과를 강조하는 치약을 무려 오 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셨습니다. 광고에서는 쓰면 쓸수록 하얘진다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법랑질이 너무 얇아지면서 속에 있는 상아질의 노란색이 비쳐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하얗게 만들려고 했던 치아가 오히려 이전보다 더 누렇게 변해버렸습니다. 박미선님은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을 쉬셨습니다. 게다가 찬바람만 불어도 치아가 시려서 겨울에는 마스크 없이 외출이 불가능할 지경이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상복님의 경우 습관 하나만 바꾸셨을 뿐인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식후 즉시 양치를 멈추고 한 시간 후에 부드럽게 닦는 것으로 바꾸셨더니 석 달 뒤에는 시림이 거의 사라지고 식사도 편안해지셨습니다. 손자랑 다시 케이크를 먹을 수 있게 됐다고 연락을 주셨을 때 저도 정말 기뻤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첫째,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둘째, 치아 수명을 이십 년 이상 늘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시게 됩니다. 셋째, 이미 시린 증상이 있으시더라도 어떻게 회복시킬 수 있는지 실용적인 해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우리 일상에서 치아를 망가뜨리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을 모르면 지금 이 순간에도 치아가 계속 손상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치아 수명을 갈아먹는 위험한 양치 습관 다섯 가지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당장 오늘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첫 번째 위험 습관은 식사 직후에 양치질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위험한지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식사 후 입안은 급격히 산성으로 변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식단은 김치, 과일, 식초 드레싱, 탄산음료 등 산성 음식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과 연구팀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한국식 식단을 섭취한 직후 입안 산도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법랑질이 일시적으로 물러진다는 결과가 다수 보고됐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식사 직후의 치아는 마치 비온 뒤의 흙길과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빗자루로 쓸면 흙이 파이겠죠. 마찬가지로 무른 상태의 치아를 칫솔로 문지르면 표면이 그대로 깎여 나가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상복 님도 정확히 이 때문에 치아가 패인 것이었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식사 후 물로 충분히 헹군 뒤 최소 한 시간은 기다리신 후에 양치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간식이나 과일을 드시면 산성 노출 시간이 더 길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도 식사 직후에 바로 양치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두 번째 위험 습관은 미백 치약과 알갱이 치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속고 계신 부분입니다. 광고에서는 쓰면 쓸수록 치아가 하얘지고 깨끗해진다고 하죠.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연마제가 많이 들어간 치약은 이미 얇아진 법랑질을 사포처럼 갈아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법랑질이 자연스럽게 얇아지는데 여기에 강한 연마제까지 더해지면 마모 속도가 두 배 이상 빨라집니다. 연세대학교 치과병원 예방치아과 연구에서도 고연마 치약이 노년층의 치아 마모를 급격히 증가시킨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예순아홉 살 오정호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미백 치약을 오 년간 꾸준히 사용하셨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오히려 이가 더 누렇게 변해버렸습니다. 법랑질이 너무 얇아져서 속에 있는 상아질의 노란색이 비쳐 보인 겁니다. 하얘지려고 쓴 치약이 오히려 치아를 더 누렇게 만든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연마제가 적은 시린이 전용 치약이나 잇몸 케어용 치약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건 포장 앞면에 화려한 광고 문구가 아니라 뒷면 성분표입니다. 연마제 성분이 앞쪽에 있을수록 함량이 높다는 뜻입니다. 혹시 지금도 치아를 하얗게 만들려고 강한 치약을 쓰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세 번째 위험 습관은 입마름을 방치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심각성을 모르고 계십니다. 침은 단순한 침이 아닙니다. 치아를 보호하는 천연 코팅제 역할을 합니다. 침 속에는 칼슘과 인이 들어있어서 약해진 법랑질을 다시 단단하게 만드는 재석회화 작용을 합니다. 고려대학교 구강보건학과에서 실시한 국내 노년층 조사 결과를 보면 침 분비가 저하된 분들은 치아 마모와 잇몸 염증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일흔다섯 살 윤미정님의 사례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이분은 입이 마른 것을 그냥 나이 탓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치아 뿌리 부위가 빠르게 마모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밤사이 입이 계속 마르면서 세균이 번식하고 산성 물질이 무방비 상태의 치아를 공격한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바싹 마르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당장 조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위험 습관은 수면 중 이갈이와 악물기입니다. 이건 본인은 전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더 무섭습니다. 잠든 상태에서 무의식 중에 치아에 가해지는 압력이 얼마나 될까요? 무려 백 킬로그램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이건 평상시 음식을 씹을 때의 십 배가 넘는 힘입니다. 예순여덟 살 박문규님은 본인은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은 매일 밤 이갈이 소리 때문에 잠을 설쳤다고 합니다. 치과에 오셔서 검사해 보니 치아 목 부분이 비자 모양으로 깊게 패여 있었습니다. 이미 몇 개의 치아는 금이 가 있는 상태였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턱이 뻐근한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이갈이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위험 습관은 힘을 주어 문지르는 양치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게 닦아야 깨끗해진다고 믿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건 완전한 오해입니다. 치아는 세게 닦는다고 더 깨끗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표면에 미세한 상처가 생기면서 세균이 달라붙기 더 쉬워집니다. 일흔 살 박순애님은 위생을 위해 일부러 강하게 닦으셨습니다. 그 결과 잇몸이 계속 내려앉아서 치아 뿌리가 많이 노출됐습니다. 뿌리 부분은 법랑질이 없어서 더욱 약하기 때문에 시림도 심해졌습니다. 양치할 때 칫솔모가 옆으로 휘어질 정도로 힘을 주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제 이런 위험 요소들을 이해하셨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실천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멈추시면 정작 가장 중요한 해결책을 놓치시게 됩니다. 지금부터 치아 수명을 이십 년 이상 늘릴 수 있는 생활 속 실천법 일곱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 실천법은 기상 즉시 물 한 컵 마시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밤사이 우리 입안에서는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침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세균이 폭발적으로 번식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텁텁하고 냄새가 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아침 식사를 하시면 세균을 음식과 함께 삼키게 됩니다. 하지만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면 침샘이 깨어나면서 침 분비가 활발해집니다. 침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치아 보호막이 형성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찬물은 오히려 잇몸을 수축시켜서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 물 한 컵 오늘부터 시작해 보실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실천법은 식사 후 삼십 초 헹굼을 두세 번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식사 직후에는 양치가 오히려 해롭습니다. 그렇다면 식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물 헹굼입니다. 물로 강하게 입안을 헹구기만 해도 산성 성분이 상당히 많이 제거됩니다.
음식물 찌꺼기와 산성 물질을 씻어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양치 대신 헹굼만 해도 충분합니다. 특히 외식할 때나 시간이 부족할 때는 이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삼십 초씩 두세 번만 헹궈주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도 실천 가능하시죠? 세 번째 실천법은 점심에는 물 헹굼과 자일리톨 껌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직장이나 외출 중에는 점심 양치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급하게 닦느니 차라리 안 닦는 것이 치아 손상 예방에 더 좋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자일리톨 껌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씹는 행위 자체가 침 분비를 늘려줍니다. 그리고 자일리톨 성분이 입안을 중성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점심 양치 때문에 부담 느끼셨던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실천법은 부드러운 칫솔과 시린이 전용 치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양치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잠들기 전입니다. 밤사이 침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 깨끗하게 관리해두는 것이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째, 너무 거친 칫솔이나 강한 치약을 쓰시면 안 됩니다. 부드러운 칫솔모와 시린이 전용 치약을 선택하세요. 둘째, 저녁 식사 후 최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지나서 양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늦게 간식을 드시면 효과가 떨어지니까 저녁 식사 후에는 군것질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밤 양치 시간을 여유 있게 확보하고 계십니까? 다섯 번째 실천법은 가습기와 충분한 수분 섭취로 구강 건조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수면 중에 입이 마르면 치아 손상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앞서 윤미정님 사례에서 보셨듯이 밤사이 침이 마르면 세균이 번식하고 산성 물질이 치아를 공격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난방 때문에 실내 공기가 매우 건조해집니다. 침실에 가습기를 틀어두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물을 충분히 드세요. 입을 벌리고 자는 습관이 있으시면 반드시 교정하셔야 합니다. 코가 막혀서 어쩔 수 없다면 이비인후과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바싹 마르는 편이십니까? 여섯 번째 실천법은 주기적인 칫솔 교체입니다. 칫솔모는 대략 이 개월 정도 지나면 모가 퍼지면서 마찰이 강해집니다.
처음에는 부드러웠던 칫솔이 시간이 지나면 거칠어진다는 뜻입니다. 오래 사용한 칫솔은 법랑질에 큰 부담을 주면서도 정작 플라그 제거 효과는 오히려 떨어집니다. 특히 시린이가 있으시거나 잇몸이 약하신 분들은 더 자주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칫솔모가 바깥쪽으로 벌어지기 시작하면 그게 바로 교체 신호입니다. 지금 사용하시는 칫솔은 언제 바꾸셨는지 기억나십니까? 일곱 번째 실천법은 낮에도 의식적으로 턱 힘 빼기를 연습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낮 동안의 스트레스가 밤의 악물기로 직접 연결됩니다. 낮에 긴장한 상태가 계속되면 밤에 이를 가는 증상이 심해지는 겁니다. 의식적으로 턱에 힘을 빼는 연습을 해보세요. 혀끝을 입천장에 가볍게 대는 자세를 유지하시면 자연스럽게 턱에 힘이 빠집니다. 컴퓨터 작업이나 무언가에 집중할 때 무의식 중에 이를 악무는 습관이 있는지도 함께 점검하셔야 합니다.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알람을 두 시간마다 설정해 두세요. 알람이 울릴 때마다 지금 턱에 힘이 들어가 있는지 체크해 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반복하시면 어느새 습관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혹시 턱에 힘이 들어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제 전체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열심히 닦는다고 치아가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떻게 닦느냐가 치아 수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상식이라고 믿어왔던 것들을 돌아보십시오. 식사하고 바로 양치하면 깨끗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치아는 가장 약한 상태였고 우리는 사포로 치아를 갈아내고 있었던 겁니다. 하얀 치아를 위해 미백 치약을 열심히 썼습니다. 하지만 법랑질이 닳아서 오히려 더 누렇게 변했습니다. 세게 닦아야 깨끗해진다고 힘껏 문질렀습니다. 하지만 잇몸이 내려앉고 치아 뿌리가 드러나 시림만 심해졌습니다. 입마름을 그냥 나이 탓이라고 방치하는 동안 밤마다 세균이 번식하고 산성 물질이 무방비 상태의 치아를 공격했습니다. 본인도 모르는 이갈이로 밤마다 백 킬로그램이 넘는 압력이 치아에 가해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결국 찬바람만 불어도 치아가 시리고 맛있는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도 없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한 시간의 여유만 주면 됩니다. 식후에는 물로 헹구고 한 시간 기다린 뒤 부드럽게 닦으세요. 거친 치약을 버리고 시린이 전용 치약으로 바꾸세요. 침 분비를 늘려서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세요. 이갈이를 방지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면 밤사이 가해지는 압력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딱 한 가지만 바꾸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사 직후 양치를 멈추고 물로 헹구기부터 시작하십시오. 이 변화 하나만으로도 앞으로 치아 수명은 크게 달라질 겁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사용하시는 치약을 확인해 보세요. 미백이나 화이트닝을 강조하는 치약이라면 시린이 전용이나 잇몸 케어용으로 바꾸세요. 세 번째로는 밤에 입이 마르지 않도록 가습기를 틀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십 년 후에도 이십 년 후에도 여러분 자신의 치아로 맛있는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나 틀니 걱정 없이 말입니다. 김상복님처럼 석 달 만에 시림이 사라지고 손자와 다시 케이크를 나눠 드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겠습니다. 낮 동안은 괜찮다가 밤만 되면 입안이 마르고 시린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본인도 전혀 모르는 이갈이를 알아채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면 중에 치아를 보호하는 실전 노하우까지 공개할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습니까? 댓글로 현재 양치 습관과 가장 고민되는 치아 문제를 알려주시면 더 구체적인 조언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